휘파 근처 전원주택에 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돌멩이 껴있죠? 새가 자꾸 날아와서 다 파먹는데요. 여기도 지금 다 팠고 여기도 그렇고. 그래서 여기 집주인분이 너무 스트레스가 심하세요. 여기도 그렇고 돌로 다 막아놨는데도 계속 온답니다. 그래서 이 벽면을 다 징크로 돌리기로 했어요. 새가 못 쪼게끔. 그래서 오늘 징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기초 작업을 하죠. 이 각 파이프를 옆에다 지금 다 수평 잡아서 대고, 중간에 대고, 그리고 이 벽면에다가 징크를 딱 돌리면은 철판이기 때문에 새가 와서 쪼질 못하겠죠? 완공된 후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새가 와서 뭐 아무리 쪼아도 쫄 수 없게끔 징크로 철벽으로 쳐놨습니다. 색깔이 저는 조금 칙칙하지 않을까 했는데 이 건축주분께서 이 색깔로 원하셔서 뭐 해드렸습니다. 집이 뭐 아주 벙커처럼 튼튼해 보이네요. 또 싹 다 위까지 지금 지지대를 다 박아놨죠. 여기도 다 맞게끔 잘라서 쫙쫙쫙 돌릴 겁니다. 생각보다 작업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, 이게. 여기도 지금 다 파이프로 다 올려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기 기둥도 파이프로 다 쳐서 다 돌려놓은 겁니다, 지금. 집안 전체 벽면을 징크로 싹 다 완벽하게 돌려서 보호를 해줄 겁니다. 일단은 뭐 각 파이프 다 연결해서 고정해 놨으니까 징크가 짝짝 잘라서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징크 작업이 끝났습니다. 아, 이제 어떤 새가 와도 못 들어올 것 같아요. 창문 틀까지 싹 다 하고. 와, 여기 이걸로 했네.
무슨 요새같이 만들어놨네요. 야, 이거 고급스럽게 잘했네. 시간이 많이 걸릴만 하네요. 예전에 여기 구석에 다 새들이 와서 쪼았는데 지금 뭐 쪼면은 부리가 다 벌어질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요게 새가 뚫어놓은 벽 막기 위해서 징크 작업한 현장이었습니다.